아폴로와 루나 미션 이후 수십 년간 인류가 다른 세계로 시선을 돌리는 동안 달은 그 비밀을 간직한 채였다. 천구백칠십육 년 소련의 마지막 시료 귀환은 한 시대의 종말을 알렸다. 그러다 어느새 달 탐사 경쟁이 재개되었다. 새로운 스페이스X 로켓이 하늘로 치솟았고 나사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그리고 중국은 조용히 아무도 가보지 못한 곳으로 발을 내디뎠다. 달의 뒷면에서 이상한 발견이 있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달 먼지 아래에서 정말 무엇이 발견된 걸까? 그리고 왜 모두가 다시 달로 향하는 걸까? 먼저 배경 설명을 하자. 중국의 달 탐사는 이천 년대에 비교적 최근에 시작되었다. 중국 국가우주국은 야심찬 단계별 계획을 따라 달의 여신 이름을 딴 일련의 창어 궤도선과 착륙선을 발사해 가장 가까운 천체 이웃을 체계적으로 연구했다. 이들의 목표는 과학과 전략을 결합한 것으로 중국의 우주 강국 부상을 알리는 것이었다. 이천칠 년 발사된 창어 일 호는 중국 최초의 달 궤도선이었다. 달 표면의 삼 디 지도를 제작하고 토양 구성을 분석했다. 특히 창어 일 호의 장비는 달 표면의 표토층에서 헬륨 삼의 흔적을 감지했는데 이는 중국의 자원 확보 야망을 암시하는 초기 단서였다. 이천십 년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한 후속 궤도선이 발사되었다. 창어 이 호는 다음 임무를 위한 잠재적 착륙 지점을 조사했다. 표면에서 불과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상공을 비행하며 착륙 가능 지역을 촬영하고 지형 안전성을 검증했다. 불과 삼 년 후 중국은 달의 첫 소프트 랜딩을 성공시켰다. 우주선은 근지점에 비가 내리는 바다 마레 임브리움에 착륙해 위투 탐사차를 전개했다. 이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세계 최초의 달 착륙으로 수십 년간의 침묵을 깨뜨렸다. 유투 탐사차에는 초자외선 망원경이 탑재되었는데 이는 최초의 달 관측소였다. 이천십구 년 창어 사 호가 발사되었고 이 임무는 역사를 만들었다. 원래 창어 삼 호의 예비선이었으나 달의 뒷면 탐사로 임무가 변경되었다. 목표는 그곳에 최초로 착륙하는 우주선이 되는 것이었으며 이는 그 어떤 국가도 달성하지 못한 업적이었습니다. 중국의 체계적인 프로그램은 기술적 역량뿐만 아니라 지정학적 야망도 보여주었습니다. 군의 직접 감독을 받는 씨엔에스에이 중국 국가천문위성국는 과학적 발견과 전략적 위상이라는 이중 목표를 추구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중국의 초점이 전략적 자원 확보에 의해 주도되며 이는 새로운 달 에너지 경쟁의 시작을 알린다고 믿습니다. 즉 국가적 자부심을 넘어 핵심 동기는 우리 위성의 미개척 자원, 금속, 물, 핵연료에 있다. 그리하여 이천십구 년 일월 삼 일 창어 사 호는 달 뒷면에 낯선 밤으로 하강해 폰카르만 분화구에 부드럽게 착륙했다. 이 분화구는 태양계에서 알려진 가장 거대한 충돌 구조물 중 하나인 거대한 남극 에이트캔 분지 내에 위치한다.
뒷면의 중요성은 막대하다. 항상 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우리의 무선 통신이 닿지 않으며 기존 착륙선들은 이곳을 탐사하지 못했다. 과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이 고대 지형과 손떼지 않은 무선 환경을 연구하기를 희망해왔으나 기술적 장벽이 너무나 컸다. 달의 거대한 덩어리가 직접 통신을 차단하기 때문에 중계 없이 탐사선이 지구와 직접 연락할 수 없다. 중국은 우아한 해결책을 제시했다. 궈차오, 쉬웨차오 또는 까치다리라는 전용 위성이다. 이천십팔 년 오월 궈차오는 지구달 엘투 지점에 배치되어 달 너머에 위치하며 지구와 달의 뒷면 모두를 지속적으로 조망할 수 있게 되었다. 이 중계는 매우 중요했다. 창어 사 호가 표면 근처에서 감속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착륙 명령은 궤교를 통해 중계되었다. 착륙 직후 탐사선은 이 통신 다리를 통해 지구에 신호를 보냈다. 그럼에도 착륙 지점 자체는 완전한 무선 침묵 상태를 유지했으며 이는 새로운 실험의 이상적인 장소였다. 여기서 창어 사 호는 유투 이 호 탐사차를 전개했고 착륙 십이 시간 만에 회색 가로 위를 굴러갔다. 이는 인류 최초의 기록이자 놀라운 성과다. 미국 과학자들이 이 성과를 칭송하는 가운데 나사의 짐 브라이덴스타인 국장도 찬사를 보냈다. 이제 달의 뒷면에서 유투이의 카메라가 인간의 눈으로 가까이 본 적 없는 풍경을 포착했다. 검은 하늘 아래 구덩이 투성이 평원. 뒷면의 지질은 연구자들을 흥미롭게 했다. 앞면을 지배하는 어두운 용암 바다 대신 크레이터로 가득한 두꺼운 지각이 특징이다. 탐사선을 통해 마침내 오랜 의문점을 풀 수 있게 됐다. 달의 양면이 왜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가? 이에 중국 탐사선은 이국적인 물질부터 미래 식민지 연료가 될 수 있는 자원 단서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발견을 발굴하거나 정확히는 봉인 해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 발견들은 호기심을 자극할 뿐 아니라 오랜 의문점들에 대한 해답을 제공한다. 그 중에서도 단연 주목받는 것은 동위원소 헬륨 삼이다. 먼지 속에 숨겨진 보물이자 가장 주목받는 달 자원 중 하나다. 지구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지만 태양풍에 의해 수세기 동안 쌓인 달 토양에는 풍부하게 존재한다. 이론적으로 헬륨 삼은 핵융합 반응로를 가동시켜 막대한 규모의 청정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다. 중국 과학자들은 이 잠재력을 강조한다. 이천이십 년 창어 오 호가 채취한 시료에서 창의 사이트 Y라는 새로운 광물이 발견되었는데 흥미롭게도 헬륨 삼의 흔적을 포함하고 있다. 그 매력은 놀랍다. 고작 사십 그램의 헬륨 삼만으로도 오천 톤의 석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다. 추정에 따르면 달 표토에는 백만 톤 이상의 헬륨 삼이 존재하며 이는 지구를 수천 년 동안 가동시키기에 충분한 양이다.
당연히 중국 달 궤도선과 탐사차들은 초기부터 헬륨 삼 분포를 매핑하고 표토를 분석해왔다. 이 귀중한 가스는 미래 달 채굴의 골드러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창어 임무는 가장 유망한 지점을 조사하는 효과적인 탐사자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나 모든 발견이 예측 가능했던 것은 아니다. 이천십구 년 중반 위투 이 호 운영진은 작은 크레이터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다. 주변 토양과 다른 반짝이는 질감의 패치였다. 이 신비한 젤의 발견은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다. 공기가 없는 달에서 끈적거리거나 액체 같은 것이 무엇일까? 화산 유리, 운석, 용융물, 아니면 더 이상한 무엇인가? 중국 당국은 처음에 사진을 공개하지 않아 격렬한 추측을 부채질했다. 사진이 공개되자 먼지와 암석 사이에 쌓인 반짝이는 어두운 물질이 드러났다. 스펙트럼 분석을 진행한 과학자들은 이를 운석 충돌 열로 융합된 토양과 암석인 브레시아로 확인했다. 즉, 유리질 달 암석 덩어리가 녹아 매끄러운 덩어리가 된 것으로 올리빈과 피록센 같은 광물이 풍부할 가능성이 높았다. 외계 점액은 아니었지만 여전히 흥미진진한 발견이었다. 아폴로 미션에서 채취한 용융된 레골리스 샘플과 유사했지만 완전히 새로운 위치에서 발견되었다. 이 반짝이는 덩어리는 달에 숨겨진 면을 형성한 괴너지 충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다. 이와 함께 회색 황무지 한가운데에서 창어 사 호는 작은 생물권 실험 장치도 운반했다. 양동이 크기의 밀폐 용기에 흙, 씨앗, 곤충알을 채운 것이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미션 과학자들은 획기적인 사건을 발표했다. 달 표면의 용기 안에서 목화 씨앗이 싹을 틔운 것이다. 달 중력 아래에서 연약한 녹색 싹이 돋아나는 사진과 함께 전해졌다. 인류 역사상 다른 행성에서 자란 최초의 식물이었다. 이는 미래의 온실을 상징적으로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이 작은 식물은 오래 살지 못했다. 착륙 두 주 후 달의 밤이 찾아오자 용기 내 온도는 십칠 도씨까지 떨어졌다. 태양광이 차단되고 히터가 꺼지자 예상대로 새싹은 죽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지구 생명체가 이토록 멀고 낯선 환경에서도 생명을 시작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감자 씨앗과 과파리 알, 효모 등도 바이오스피어에 넣어 미세 생태계 조성 실험을 진행했다. 추위가 오기 전에 부화하거나 자라지는 못했지만 이 실험은 우주생물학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이는 우주비행사가 언젠가 달에서 식량을 재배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으며 장기적인 달기지 건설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였다. 한 과학자가 말했듯이 이것은 인류가 달 표면에서 생물학적 성장 실험을 수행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생명 없는 회색 세계에 돋아난 작은 녹색 잎은 다가올 가능성의 강력한 상징이 되었다. 중국의 먼 달 탐사 성과 소식은 전 세계 과학계에 빠르게 퍼져 합리적인 논쟁부터 황당한 음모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가설의 물결을 일으켰다.
서양에서는 많은 연구자들이 중국의 기술적 성과와 데이터에 대한 끊임없는 추구를 환영했다. 미국 법에 따라 중국과의 공식 협력이 금지된 나사조차 일부 달 데이터를 교환하고 축하를 전했다. 과학자들은 창어 사 호의 달 지질학 연구 결과를 간절히 기다렸다. 심지어 일부는 제삼자 협력 가능성까지 고려하기 시작했다. 달 뒷면 착륙은 인류의 달 지식 확장으로 인정받았다. 중국이 자원 탐사나 지구 간섭으로부터 보호된 망원경 설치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학회와 정치권에서 논의를 촉발시켰다. 동시에 임무의 비밀성과 달 뒷면의 본질적 신비로움은 근거 없는 추측을 부채질했다. 음모론은 인터넷 포럼과 타블로이드 헤드라인에 만연했다. 일부는 창어 사호가 지구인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외계 유물이나 고대 구조물의 증거 같은 정말 놀라운 것을 우연히 발견했을지 궁금해했다. 이미지 공개 전 젤 같은 물질이 있다는 보도가 처음 나왔을 때 외부 논평가들은 생명체부터 비밀 기지까지 광범위한 추측을 쏟아냈다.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유투 투가 지평선에서 정육면체 모양의 실루엣을 포착하자 곧바로 미스터리 오두막이라 불렸다. 몇 주 동안 인터넷은 탐사차가 모노리스나 외계인 오두막을 발견했다는 농담과 이론으로 떠들썩했다. 탐사선 팀은 미스터리 하우스라는 별명을 사용하며 분위기에 맞춰주었지만 특별한 주장은 하지 않았다. 이후 달의 날이 지나며 유투 투가 가까워지자 진실이 드러났다. 그 큐브는 단순히 분화구 가장자리에 놓인 기묘한 모양의 바위였을 뿐이었다. 사실 그것은 웅크린 토끼를 닮았다. 유투 유투가 옥토끼를 뜻한다는 점에서 꽤 어울리는 모습이었다. 외계인 이야기 외에도 더 전략적이고 그럴듯한 이론들이 존재한다. 관측자들은 중국의 우주 프로그램이 군사적 연계를 지닌다는 점을 지적하며 달 뒷면에 은밀한 목적이 있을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한다. 일부는 그곳에 건설된 기지가 활동을 은폐하거나 지구로부터 차단된 감시 미사일 발사 탐지 기지로 활용될 수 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창어 사 호가 과학 장비 외에 다른 물체를 실었다는 증거는 없다. 탑재체는 공개적으로 발표되었으며 스웨덴의 중성자 탐지기나 독일의 방사선 실험 장비 등 유럽의 기여도 포함되었다. 그럼에도 미국 등 다른 국가들도 달 탐사에 복귀하는 가운데 중국의 노력 시기와 초점이 새로운 우주 경쟁설을 부채질하고 있다. 우리는 이제 달 뒷면에서 발견된 것이 중국뿐 아니라 모든 우주 탐사 국가들의 미래 계획을 재편하고 있음을 이해한다. 창어 임무의 발견과 교훈은 몇 가지 중대한 함의를 지닌다. 무엇보다도 달기지 건설의 실현 가능성이 대표적이다. 이 프로그램의 성공은 달, 특히 뒷면의 연구기지를 건설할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인간이 그곳에 캠프를 설치한다면 천문학 분야에서 전례 없는 무선 침묵을 누릴 수 있으며 이는 지구 간섭 없이 우주를 청취할 수 있게 해줄 것이다. 그러나 뒷면은 영구적인 통신 단절을 의미하기도 한다. 향후 기지는 개교, 쾌자움과 같은 중계 위성에 의존할 가능성이 크다. 중국은 이번 십 년 안에 로봇 연구기지를 건설할 계획이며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 달 토양으로 시설물을 건설할 가능성도 있다. 달의 뒷면은 더 이상 접근 불가능한 곳이 아니므로 언젠가는 지구에서 영원히 보이지 않는 위치에 거주지나 관측소가 건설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 외에도 헬륨 삼 매장량 확인 및 기타 광물 발견은 달 채굴 가능성을 높인다. 헬륨 삼을 상당량 추출할 수 있다면 지구 에너지 생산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 중국 과학자들은 달의 헬륨 삼 백만 톤으로 지구의 에너지 수요를 만 년간 충족시킬 수 있으며 이는 사실상 전 세계 에너지 및 기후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추정한다. 비록 다소 추측성 예측이며 실현까지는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지만 헬륨 삼 확보 경쟁은 이제 지정학적 전략의 일부가 되었다. 효율적인 달 채굴 기술을 최초로 개발한 국가는 에너지 분야에서 막대한 전략적 우위를 점하게 될 것이다. 중국의 달 탐사 임무는 채굴 실용성 평가의 토대를 마련 중이다. 예를 들어 달 토양을 가열해 헬륨 삼을 방출하는 최적의 방법을 실험을 통해 확인했다. 당연히 중국의 달 프로그램은 원자력청 같은 기관의 지원을 받고 있다. 달은 이십일 세기 페르시아만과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다. 발사된 탐사선들은 극지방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착륙했지만 그 결과는 물 얼음 탐사와도 연결된다. 최근 몇 년간 나사의 엘크로스, 인도의 찬드라얀 원 등 수많은 임무를 통해 달의 그림자가 드리운 분화구, 특히 극지방에 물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 물은 매우 귀중한 자원이다. 우주 비행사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어 로켓 연료로 활용될 수 있다. 중국 지도부는 이를 주목하고 있다. 향후 착륙선은 얼음 매장량을 평가하기 위해 극지방으로 보내질 예정이다. 창어 오 호의 토양 분석 데이터는 중위도 지역 달 물질에 결합된 수상이 수소 에이치 투 오를 보여주었는데 이는 태양풍이 에이치 투 오를 표면에 주입하고 물과 햇빛이 전력을 생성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달 기지 건설이 훨씬 현실적으로 다가온 것이다. 중국 프로그램은 현지 달 자원의 활용을 구상하고 있다. 즉 우주 비행사나 로봇이 얼음을 채굴해 녹여 물을 얻고 이를 호흡 가능한 산소와 수소 연료로 가공할 수 있다는 의미다.
달의 뒷면, 특히 남극 에이킨 분지 지역에서는 영구적으로 그림자에 가려진 크레이터에서 얼음 퇴적물이 발견될 수 있다. 만약 그렇다면 뒷면 탐사 선택은 지속 가능한 거주에 대한 열쇠를 발견함으로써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궁극적으로 중국 국가우주국 씨엔에스에이는 이천삼십 년대에 승무원이 탑승하는 국제달 연구 기지 건설을 위한 길을 창어 임무가 닦았다는 로드맵을 제시했다. 이 계획은 다른 국가들과 협력하여 달 남극 근처에 기지를 건설하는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의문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달 자원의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는가? 현재 천구백육십칠 년 체결된 우주조약은 달에 대한 주권적 소유권 주장을 금지하고 있다. 그러나 국가들이 자원 채굴을 준비함에 따라 새로운 국제적 합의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달 자원의 탐사 및 활용을 주도하는 국가가 이러한 규칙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임은 분명하다. 달은 실시간으로 펼쳐지는 이십일 세기 우주 경쟁의 중심 무대가 되었다. 창어 사 호 발사 이후 주요 경쟁국들은 모두 달 탐사 프로그램을 강화했다. 중국은 자국의 우위를 바탕으로 일련의 임무를 지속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차세대 탐사선은 지구 쪽 달 표면에서 샘플을 채취해 귀환했으며 여기에는 약 이십억 년 전으로 추정되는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젊은 달 암석도 포함되었다. 이어 이천이십사 년 창어 육 호가 발사되어 달의 뒷면에서 최초로 시료를 채취해 귀환했다. 이 탐사선은 표면을 시추하여 약 이 킬로그램의 암석을 지구로 가져왔다. 현재 분석 중인 이 시료들은 달의 역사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하고 이전 임무의 계측기 측정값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이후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는 칠 세대 및 팔 세대 우주선을 통해 달 남극 지역을 목표로 하는 임무가 계획되어 있다. 이들 임무의 목표는 탐사이며 국제 달 기지 아이엘알에스 건설을 위한 기반 구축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 창어 칠 호는 착륙선, 탐사차, 심지어 크레이터 탐사를 위한 소형 점프형 탐사기 등을 활용해 물 얼음을 탐색하고 극지방 환경을 연구할 예정이다. 창어 팔 호는 현지 자원 활용 아이에스아이유 같은 기술을 시험할 것이며 이는 전초기지 건설의 시작을 알릴 수 있다. 이천삼십 년대 초까지 중국은 미국 주도 체제 외에서 운영을 원하는 국제 파트너들에게 개방된 달 남극 연구 기지의 핵심을 구축할 계획이다. 한편 미국은 민간 기업 스페이스X와 블루 오리진, 동맹국 연합의 지원을 받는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통해 달 탐사 야망을 재점화했다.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의 목표는 미국 우주비행사를 달에 재진출시키고 남극 지역의 연구 기지를 구축하는 것이다.
비공식적인 최종 목표는 이 새로운 시대의 첫 유인 착륙이다. 원래 이천이십사 년으로 예정됐던 나사의 아르테미스 삼 호 우주비행사 표면 착륙 첫 임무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연기됐다. 현실적으로 착륙은 이천이십칠 년경으로 예상된다. 한편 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우주비행사 타이코나우트를 보낼 계획을 발표했으며 달 셔틀과 함께 새로운 대형 발사체인 장정 십오를 개발 중이다. 이는 매우 촉박한 일정이며 조용한 경쟁이 진행 중임은 부인할 수 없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당국은 처음으로 미국을 달 경쟁의 직접적인 경쟁자로 언급했다. 놀라운 인정이다. 중국 국가우주국 씨엔에스에이의 전략보고서는 향후 이십에서 삼십 년 내 중국 아이엘알에스 국제 달 자원 기지와 미국 아르테미스 기지가 달 남극에서 나란히 운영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무대는 말 그대로 같은 장소에 마련된다. 물 얼음으로 가득 찬 어두운 크레이터 위에 햇빛이 비치는 능선지대, 양국이 깃발을 꽂고 인프라를 구축하기를 바라는 지역이다. 이는 지정학적 긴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미국은 다수 국가와 우주자원 이용 및 행동 규범을 위한 외교적 틀인 아르테미스 협정에 서명했다. 중국과 러시아가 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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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스나는 스나는 서리려는 스레나는 내나나는 스나나마는 세카나는 어터나는 나나나는 사는 서나나는 서카나는 서나나마만 나나마나는 너르난 내너마는 너너나나는 브라운 라이티나는 카나마는 더라나나는 레디아나는 이나라나는 데레나나는 이나나나나는 어나라나나나나나는 에나나예메나는 아나나마나나는 에버레나란 에나나난 페나나나는 들라와는 아나나나나는 에와라나나나는 나나나는 나나나는 아나나는 알랄로나는 네나완 원나는 매너나는 나나는 마는 라난 마나나나는 소는 엔나나나는 헤나나나나나나나나난 엔나나나나나나나난 헤나나나나나나난 드러나나난 그에나마란 아레나나나나난 아나라나나난 가다마나남 우스파는 서머 셔나나마나난 슈레나나 네로나니나 마라난 아난데나 와나난 에라나니나나나난 나나나닌데네스나마난 에나레나리나나난 베라르조리나나난 아나하나나나나나나나. 이 활동을 규율할 규칙이 누구의 것일지는 아직 답이 없다. 이는 십육 년대의 치열한 경쟁이 아니라 협력과 경쟁이 뒤섞인 더 복잡한 양상이다. 법적으로 나사와 씨엔에스에이는 일 대일로 협력할 수 없지만 창어회 장비를 탑재한 유럽처럼 아르테미스 협정 파트너인 중개자들이 간접적 협력의 그물을 형성한다. 그럼에도 큰 그림은 분명하다. 우주 경쟁이 재개됐다. 이번에는 달이 지속 가능한 탐사, 그리고 어쩌면 개발의 상금이 됐다. 천구백육십 년대 달 경쟁은 경쟁자를 제치고 발자국을 남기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대에는 미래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다. 궁극적인 질문은 이렇다. 이러한 발견들이 모두를 위한 협력을 촉진할 것인가? 아니면 달 영역을 분열시키는 경쟁을 부추길 것인가? 현재로서는 달의 뒷면이 더 이상 어둠 속에 있지 않다. 이곳은 새로운 시대의 시험장이 되었다. 국가들, 심지어 민간 기업들까지 달 표면을 차세대 개척지로 바라보고 있다. 한편 우리 행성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비밀들은 은빛 구상체 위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